안녕하십니까. greenlife sense입니다. 오늘은 꽃마리의 효능과 부작용, 주의사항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꽃마리는 지치과의 두해살이 풀로 우리나라의 그 전 지역과 아시아 지역에 많이 분포하고 있는데요. 들이나 밭둑, 길가 등에서 많이 보입니다. 냉이와 같은 시기에 꽃을 피우고요. 잔냉이 또는 꽃마리라고도 부릅니다. 꽃마리는 꽃대가 올라올 때 꽃이 말려 있어서 꽃마리라고 불렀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입니다. 꽃마리의 어린 잎은 나물로도 먹고요. <clears throat> 전초를 부지초라는 약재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초록색 꽃마리에 그 잎사귀 보이는 거는요, 저희 집에서 꽃밭에 좀 나 있는 거 더 자세히 담으려고 잎을 보여드리려고 담은 겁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들에 나가 보면요, 그 군락으로 양지 바르고 이런 쪽은 그 땅도 비옥하지만 햇빛도 잘 들고 이래서 꽃이 굉장히 좀 그래도 아주 작지만 굉장히 큰 편입니다. 저희 집에 거는 꽃이 너무 작아요. 잎도 그 햇빛을 많이 못 받아서 좀 연한 편이고 꽃도 좀 적은 편이고요. 그러네요. 꽃마리는 키 높이가 한 10cm에서 한 20cm 정도 되고요. 아래쪽에서 가지가 많이 갈라져 있어서 여러 개체가 한 곳에서 나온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식물 전체에 짧은 틀이 나 있는데요. 잎은 숟가락 모양이나 타원형 또는 피침형으로 길이는 1 내지 3cm 정도 됩니다. 꽃은 4월에서 6월에 걸쳐서 엷은 하늘색으로 꽃이 피고요. 꽃은 통꽃이지만 꽃뿌리가 5갈래로 갈라져 있고요. 꽃잎 안에는 노란 선이 동그랗게 그려져 있습니다. 꽃마리는 참꽃마리하고요, 꽃마리하고 구분을 하는데 둘 다 나물로 쓰고 약으로도 쓰고요. 잔냉이라고도 합니다. 꽃마리는 약명으로 개장초, 개장 등으로 불리고요. 성미는 맵고 쓰고 성질은 서늘하고요. 구풍, 구풍은 인체 내에 침입한 풍사를 제거하는 효능을 말하고요. 소종독, 익인, 사람을 보익하는 효능을 말하고요. 진통의 효능이 있어 요실금, 늑막염, 설사, 중독, 수족마비 등을 치료하는 데 씁니다. 전초 15g에서 30g 정도를 달여서 복용하고요. 짓지어낸 즙을 술에 담근 것을 사용하면 됩니다. 이른 봄에 어린 순을 그 나물로 먹는데요. 그 봄나물로 매우 좋고요. 맛이 아주 대단히 좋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사리문을 닫아놓고 숨어서 먹는다는 말도 내려오고 있습니다. 맛이 있는 나물인데다가 나물 자체의 크기가 작아서 많은 시간을 채취해도 양이 많지 않아 이웃과 나누어 먹을 수 없는 그런 나물이었던 것 같습니다. 강원도 영서지방에서는 새삭이 메밀삭과 닮았다 해서 메밀나물이라고도 부르고요. 남쪽 산간지방에서는 미물나물이라고도 부르기도 하고요. 겨울 추위가 갔다 싶을 때 햇살이 잘 들고 습기가 있는 비탈에 있으면 쑥보다 더 빨리 자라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워낙 일찍 나와 울나물이라고도 부르고요. 된장국에 넣어 먹기도 하고 살짝 데쳐 나물로도 먹습니다. 한방에서는 다 자란 풀을 늑막염이나 감기의 약으로 씁니다. 꽃마리의 지상부에는 캠프롤, 케르세틴, 트리고노틴 A, 아스트라갈린, 트리고노틴 C, 렘노프라노실, 글루코프레노사이드, 루틴 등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꽃마리는 등창이나 부스럼, 설사, 오줌사개 등에 사용하고요. 특히 옷 알레르기나 피부의 상처 외용제로 많이 사용합니다. 팔다리의 마비나 관절의 통증에는 술에 담궈 먹기도 합니다. 꽃마리는 독성이 없고요. 그래서 나물로 많이 먹습니다. 몸이 찬 사람은 많이 먹지 않는 것이 좋고요. 오랫동안 복용할 때는 데쳐서 먹거나 열을 가한 다음 말려서 먹는 것이 좋습니다. 그 성질이 차기 때문에 몸이 찬 사람은 많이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꽃마리는 말린 것을 기준으로 한 번에 6g에서 12g을 달여서 복용하고요. 외용제로 사용할 때는 말리지 않은 것을 짓지어서 즙을 내서 바르거나 붙이고 술에 담궈서 먹기도 합니다. 꽃마리는 막힌 길을 잘 흐르게 해서 통증을 없애고 독을 제거하며 부기를 가라앉히는 효능이 있기 때문에 주로 위통으로 인한 구토증과 이질, 악성 종기 등에 의해서 열이 나거나 손과 발이 저리는 증상에 사용을 하면 좋습니다. 또 외용으로 할 때는 짓지어 바르거나 가루를 만들어서 환부에 직접 문지르면 좋습니다. 지금까지 greenlife sense였습니다. 더 좋은 정보 알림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